오늘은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가 되는 10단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현실보다 더 좋을 이유를 찾으라. 정신의 힘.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뚜렷하고 강력한 이유를 가져야 한다. 또한 이에 대한 간절함을 가져야 한다. 2. 매일같이 선택하라. 선택의 힘. 부자가 되기로 선택하고 그에 맞는 교육에 투자하라. 부자들의 책을 읽고 세미나에 참석하는 등 정신에 투자하라. 3. 친구는 신중하게 고르라. 협조의 힘. 가난한 친구들을 보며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배우고 부자인 친구를 보며 그들의 금융 지식을 배울 수 있다. 부자들과의 교류를 통해 대중을 따라 몰려가지 않을 수 있다. 4. 하나의 방식에 통달하라. 그런 다음 새로운 것을 익히라. 빠른 배움의 힘. 하나의 방식에 완벽하게 통달한 후 다른 새로운 방식을 찾아라. 새로운 것을 얼마나 빨리 배우느냐도 중요하다. 이미 알고 있는 지식은 과거의 지식이기 때문이다. 5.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라. 자기 통제의 힘. 스스로 통제할 수 없다면 부자가 되려 하지 마라. 자기 자신에게 돈을 먼저 지불한 후 나머지 지출을 이행하라. 6. 중개인에게 넉넉하게 지불하라. 좋은 조언의 힘. 집을 팔아주며 시간을 절약하게 해주는 중개인에게 넉넉하게 지불하라. 7. 인디언들처럼 주고받으라. 공짜로 얻는 힘. 현명한 투자가는 어떻게 하면 내 돈을 빨리 되돌려받는지 생각한다. 투자할 때에는 반드시 무언가를 공짜로 얻을 수 있어야 한다. 8. 자산을 이용해 사치품을 사라. 집중의 힘. 할부나 신용으로 사치품을 사지 말고 자산에서 얻은 소득으로 사치품을 구입하라. 9. 당신의 영웅을 선택하라. 신화의 힘. 영웅들은 우리에게 영감을 주는 것 이상의 일을 하게 해준다. 나의 멘토, 롤모델을 찾아서 그들을 따라하라. 10. 가르치라. 그러면 받으리라. 주는 것의 힘. 무언가가 필요하다면 먼저 원하는 것을 줘라. 사람들을 가르칠수록 나도 많은 것을 배우게 된다. 돈에 대해 배우고 싶다면 돈에 대해 가르치라. 오늘도 성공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